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가 대한민국 역대 최고의 재능으로 평가받는 양민혁 선수의 영입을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확정을 지었고, 현재 양민혁 선수는 런던 현지로 들어와서 토트넘 핫스퍼 선수단과 함께 생활을 시작했지만 아직까지는 토트넘 핫스퍼에서 훈련만을 진행을 하면서 데뷔전을 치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충격적이게도 양민혁 선수는 5부 리그 테머스를 상대로 한 FA컵 경기에서도 아예 명단 제외가 되면서 출전 기회를 받는데 실패했고, 결국 양민혁 선수는 1군에서 출전 기회를 잡지 못해 2군 팀으로 내려가게 될 것이라는 아쉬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번 경기는 토트넘 핫스퍼에 새롭게 합류한 대한민국의 윙어 양민혁 선수의 데뷔전 경기로도 거의 확실시되고 있는 상황이고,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 입장에서는 양민혁 선수를 지금 아니면 사실상 테스트할 기회도 없기 때문에 양민혁 선수의 출전 가능성은 매우 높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양민혁 선수는 K리그 시즌을 마친 뒤 12월 중순에 한국에서 영국 런던 현지로 넘어오면서 벌써부터 한 달째 런던 생활을 하고 있고, 12월 약 2주간은 정식 선수로 등록되지 않았기 때문에 팀 훈련에는 참여하지 않고 개인 피트니스 훈련만을 진행해 왔지만 1월부터는 선수 등록도 하고 팀 훈련도 진행을 하면서 자신의 데뷔전 경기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리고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양민혁 선수는 벤치 명단에 이름을 올리면서 토트넘 핫스퍼 데뷔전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잡았지만 아쉽게도 브레넌 존슨, 티모 베르너 선수가 벤치에서 출전을 하면서 기회가 돌아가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양민혁 선수의 리버풀전 벤치 명단 진입은 사실 예상치 못한 굉장히 빠른 속도의 1군팀 진입이었기 때문에 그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의미가 있는 소식이었고, 리버풀전 이후 이어진 경기가 FA컵 테머스와의 경기였기 때문에 양민혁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 데뷔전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졌었습니다. 테머스 FC는 현재 잉글랜드 5부 리그인 내셔널리그에 소속된 세미프로 클럽으로서 올 시즌 5부 리그에서조차 8승 6무 10패라는 성적으로 리그 16위 중하위권에 위치해 있는데, 정말 아무리 봐도 이때 아니면 양민혁 선수를 테스트할 기회도 마땅치 않기 때문에 리버풀전 벤치에 이름을 올린 양민혁 선수가 거의 무조건 데뷔전을 치르게 될 것이라는 전망들이 현지 매체에서도 이야기가 나왔었는데요. 하지만 충격적이게도 양민혁 선수는 테머스와의 FA컵 경기에서 선발 명단은커녕 벤치 명단에도 들지 못하면서 아예 명단 제외가 되는 가혹한 결정을 받았고, 이어진 아스날과의 북런던 더비 경기에서도 양민혁 선수는 명단 제외가 되는 등 토트넘 핫스퍼에서의 행보가 생각보다는 쉽지 않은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그런 와중에 바로 오늘 토트넘 핫스퍼의 내부 기자이자 1tier급 기자인 폴 오키프 기자가 전한 소식에 의하면 결국 양민혁 선수는 1군에서 출전 기회를 잡지 못해 2군 팀으로 내려가게 될 것이라는 아쉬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제 채널에서 항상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제 2025년 새해도 밝았고 조금만 더 있으면 민족의 대명절 설날이 찾아오게 되는데요. 명절을 맞아 친척분들, 특히 어르신들께 어떤 선물을 해드려야 할지 저 또한 정말 고민이 많은 상황인데, 설날을 맞이해서 어르신들께 새해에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라는 의미로 건강식품계의 고트 백진삼을 선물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일단 백진삼에 대한 소개 영상을 잠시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100년 된 산삼 드셔보셨나요?
지금부터 놀라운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바로 건강식품계 에르메스라 불리는데요. 30년 산삼 연구의 진심, 프리미엄 건강식품 브랜드 백진삼입니다. 백진삼은 귀하고도 신비로운 100년 된 산삼의 DNA를 99% 복제해 현대기술로 재현해낸 브랜드입니다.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기운 없거나 체력 딸릴 때, 잠을 자도 피곤할 때, 그리고 입맛이 없을 때. 백진삼은 품질에 대한 자신감으로 7일 이내 효과 없을 시 100% 환불까지 가능합니다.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설 명절을 맞이해 어르신들에게 꼭 필요한 건강식품이고 간편하게 드실 수도 있어서 선물해드리기에도 딱 좋은 백진삼. 공식 홈페이지에 좋은 리뷰가 무려 8,000개나 올라와 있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백진삼을 찾아주시고 이미 검증된 건강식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정말 특별히 풋볼포레스트 구독자님들께는 공식 홈페이지 기준 30호에 16만 8천원인 이 제품을 무려 13만 9,800원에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딱 7일간만 특별 공동 구매가로 구매 가능하고 수량 부족 시 조기 품절이 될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양민혁이 1군이 아닌 U21팀에서 뛸 수도 있다는 주장이 나왔다. 토트넘 핫스퍼는 16일 영국 런던 에미레이츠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4-25 시즌 프리미어리그 21라운드 아스날과의 경기에서 2대1로 졌다. 양민혁은 이 경기에서도 보이지 않았다. 당초 티모 베르너의 부상 소식이 전해지며 양민혁의 교체 출전 가능성에 대해 관심이 쏠렸다. 하지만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템머스와의 경기에 이어 양민혁을 출전 명단에 올리지 않았다. 이런 상황에서 양민혁의 U21팀 출전 가능성이 제기됐다. 토트넘의 소식을 잘 아는 폴 오키프 기자는 양민혁의 참가에 대한 질문에 양민혁은 현재 영국 축구에 적응하고 있다. 순전히 적응하는 문제일 뿐이다. 부상이나 다른 문제는 없다. 그리고 U21 팀에서 뛸 가능성을 묻는 질문에 토트넘 핫스퍼가 충분히 고려할 수도 있다. 양민혁은 1군이 아닌 U21 무대에서 먼저 뛸 수도 있다고 말했다. 양민혁은 최근 등번호 18번을 받았고 토트넘 핫스퍼 스쿼드 등록과 함께 1군 스쿼드에 포함되어 큰 관심을 받았다. 그는 2024 시즌 K리그에서 가장 유망한 선수였다. 2006년생인 양민혁은 만 18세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프로 수준에서 전혀 뒤처지지 않았다. 프로 계약까지 한 양민혁은 K리그 38경기에 출전해 12골 6도움으로 시즌을 마쳤다. 각종 상도 휩쓸었다. K리그 이달의 영플레이어상을 5번이나 수상한 양민혁은 올해 K리그 시상식에서 올해 영플레이어상과 베스트 11을 수상했다. 양민혁은 이미 K리그 무대에서 슈팅, 패스, 득점력, 킥 등 다양한 분야에서 실력을 인정받았다. 양민혁의 토트넘 데뷔전 가능성이 가장 컸던 상대는 5부리그 클럽인 템머스와의 경기였다. 상대 팀과의 전력 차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극단적인 로테이션을 운용할 가능성이 있었다. 양민혁에게는 매우 짧은 시간 안에 토트넘 핫스퍼 데뷔를 할 수 있었고 토트넘 팬들 앞에서 데뷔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 하지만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양민혁을 명단 제외시키고 출전 시간을 주지 않았다. 양민혁의 1부 리그 데뷔는 예상보다 늦어지고 있다. 앞으로 토트넘 핫스퍼가 맞붙을 에버튼, 레스터시티, 브렌트포드, 리버풀, 아스톤빌라 등과의 프리미어리그, 리그컵, FA컵 일정에 모습을 드러내는 게 쉽지 않을 수도 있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구상하고 있는 양민혁의 데뷔전도 언제쯤 나올지 관심이 쏠리고 있다. 라면서 양민혁 선수가 당장 토트넘 핫스퍼 1군 팀에서 출전할 기회를 받기는 어려운 상황이며 2군 레벨인 U21 팀으로 이동해 경기를 뛰게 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물론 양민혁 선수의 데뷔전을 기다리는 한국 축구 팬들에게 이번 소식은 아쉬운 소식이 아닐 수 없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양민혁 선수가 망했다, 큰일 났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것이 애초에 양민혁 선수는 만 18세, 말 그대로 U21 레벨로 이동해도 자신보다 3살이나 많은 성인 선수들과 부딪히면서 경험을 쌓을 수 있고 프리미어리그 U21 리그에는 예를 들어 부상 복귀 후 경기 감각을 쌓기 위해 뛰러 오는 1군급 선수들도 있고 1군에서 후보급으로 밀린 선수들도 간혹 뛰러 오는 무대이기 때문에 18살 양민혁 선수에겐 U21 무대도 충분히 좋은 기회의 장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또한 브렌트포드의 김지수 선수 또한 브렌트포드에서의 첫 시즌에는 아예 2군 팀에서 풀시즌을 소화하면서 30경기가량 뛰었고 이를 통해 두 번째 시즌인 이번 시즌에 프리미어리그 데뷔까지 하게 됐기 때문에 양민혁 선수로서는 전혀 서두를 필요도 없고 2군으로 내려가서 자신의 실력을 꾸준히 보여주면 얼마든지 1군 콜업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또한 성인 프로 무대인 K리그에서 1년 동안 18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던 양민혁 선수의 실력이라면 프리미어리그 2군 리그 정도는 쓸어버릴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양민혁 선수의 2군 무대에서의 활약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